네, 이제 퍼레이드 준비하고 있는 길거리 한번 나왔습니다. 지금 저녁 일곱 시쯤 돼가고 있고요. 퍼레이드는 아홉 시에 시작합니다. 좀 일찍 나온 이유는 이제 주변에 앉을 자리들은 일찍 일찍 자리가 찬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생각보다 아직은 널널합니다. 일곱 시인데 뭐 괜찮은 것 같고요. 요 앞에 지금 이렇게 뭔가 관중석 같은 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저기에는 어떤 사람들이 들어가서 앉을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확인해보고 갈 수 있는지 보겠고요. 못 들어가면은 그냥 여기 길거리에 서서 봐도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제 아홉 시가 되면은 여기 동네방네 사람들이 나와서 퍼레이드를 합니다. 동 대표들이 있고요. 오늘 결혼한 커플들도 행진을 한다고 들었고, 뭐 이런저런 팀들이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퍼레이드를 한다고 하거든요. 기다림의 연속이네요. 지금부터 두 시간 정도 있다가 퍼레이드 볼 수 있을 거고, 그리고 퍼레이드도 한 세 시간 정도 하니까 좀 이쪽으로 걸어가서 한번 앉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축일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쉽니다. 성 안토니 성인의 축일에 이제 사람들이 다 공휴일로 쉬기 때문에 오늘 저녁 퍼레이드도 하고 시내 곳곳에서 파티가 있을 예정이에요. 뭐 파티는 오늘만 하는 건 아니고 지금 이번 주 내내, 지난주부터 이번 주 내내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뭐 특별할 건 없고요. 열심히 노래 틀어놓고 맥주 마시고 정어리 먹고 뭐 이런 겁니다. 지금 뒤로 지나가는 분들이 막 맥주 모자도 쓰고 있고 초록색 가발도 쓰고 있고 이런데, 맥주 모자는 협찬 나오는 것 같아요. 그 맥주 회사에서. 크게 두 개 회사 있거든요. 사그레스랑 슈퍼복이라는 브랜드가 두 개 있는데, 듣기로는 남부 쪽은 사그레스를 많이 마시고 북부 쪽은 슈퍼복 많이 마신다고 합니다. 보시면은 지금 근데 다 슈퍼복 모자예요. 에, 지나가던 이 홍보하던 사람에게 모자 하나 얻었습니다. 슈퍼복 모자 얻었고요. 이거 좀 갖고 싶었는데 어디서 받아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받았습니다. 오늘 또 재미나게 <laughs> 쓰고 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동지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 뚜껑 쓰고 있는 사람들 많죠? 전부 이 모자 쓰고 있는 겁니다. 어디서 돈 주고 사야 하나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거였습니다. 네, 이제 아홉 시까지 십 분 남았는데요. 뭔가 시작하는 것 같은 분위기도 있고 애매하게 뭔가 오고 있습니다. 사람들 많이 모여 있죠. 경찰 아저씨들이 길도 지켜주고 계시고 차들은 엄청 새 거네요. 이것도 뭔가 광고로 활용하는 건가? 어, 피아트의 차인데 오늘을 위해서 뭔가 준비가 됐나 봐요. 앞에서 막 사진도 찍는 거 보니까 광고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마카오 댄스팀인 것 같습니다.
네, 첫 번째 팀이 가고 있는데 저기 무대가 있거든요. 아마 저기 멈춰서 뭘 하려나 싶기도 하네요. 여러 팀이 쭉 올 줄 알았더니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. 한 팀씩 천천히 오나 봐요. 이게 저 팀이 공연을 하는 팀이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랑 그 다음에는 보컬 공연하는 팀이 또 있거든요. 그 두 팀은 뭐 따로따로 하는 건지 계속 이렇게 한 팀씩 따로 가는 건지 요거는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무대가 저쪽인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저쪽에 서 있었는데 괜히 이쪽으로 왔어요. 저걸 정면에서 볼 수 있었는데 위치 선정이 잘못됐네요. 그냥 오는 행진들 좀 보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사회 보는 진행자도 계시고 뭐 그렇습니다. 음, 귀염둥이 꼬마 친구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역시 귀엽네요. 학교 애들인 것 같아요. 너무 귀엽잖아요? 어, 위치 선정 잘못됐죠? 춤 저기 추고 있죠? <laughs> 어, 여기서 네, 또 다른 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뭔가 퍼레이드다운 퍼레이드는 못 보지만 어떤 팀들이 지나가는지만 볼 수 있는 자리예요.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위치 선정. 이게 지금이라도 아래로 이사를 가야 될지 고민이에요. 또 다음 팀이 등장하고 있는데요. 이게 옆에 현지인 분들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니까 제 위치 선정이 잘못된 게 아니라 올해 퍼레이드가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여기 오면서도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이렇게 하는데 올해는 저기 가운데 가서만 한다고 지금 약간 불평하고 계세요. 이동을 해야만 볼 수 있는데 아까 지나오면서 봤을 때는 거기에 접근할 수 있는 자리가 없거든요. 그 정해진 그 좌석에 올라가는 게 아닌 이상은 이제 할 수가 없는데 이분들이 모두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나가는 것에 대해서 지금 옆에 할머니들 아주 불평을 하고 계십니다. 동네마다 특색 있는 복장을 갖추고 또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제 앞에서 하지 않는 거는 좀 아쉽지만 뭐 이렇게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이 결혼한 커플들 보고 싶어가지고 여기 기다렸던 건데 이제 이분들 지나가고 나면은 자리를 좀 뜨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공연은 못 보고 지나가는 것만 보게 될 거니까 이분들 인사하는 거 보고 떠나도록 할게요.
어, 네. 아침에 시청에서 보지 못한 교회에서 결혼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고요. 오늘 결혼한 열여섯 커플입니다. 축하할 일이죠. 오늘 다 같이 결혼해가지고 네, 저녁까지 복장을 <laughs> 유지하는 건 좀 힘들 것 같은데 고생 많으시네요. <laughs> 네, 여기 뒤에 분들이 이제 제가 아침에 봤던 분들입니다. <laughs> 아침에 결혼식하고 저녁에 이렇게 퍼레이드까지 참여하는 게 산토 안토니우 그날의 전통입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산토 안토니우 성 안토니 축일 전날에 결혼식도 하고 이런 퍼레이드도 한다는 거 한번 참여해봤고요. 퍼레이드는 자리 선정을 잘못해서 공연은 다 못 봤는데 지금 옆에서 하고 있거든요. 행진하는 거 뒤에 뭐 한 열 팀 정도 남아있는데 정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연은 유튜브 어디선가 또 볼 수 있겠죠. 이게 애초에 저 공연하는 자리들은 뭔가 막혀 있어요. 그 지정된 사람들만 앉을 수 있는 건지, 이것도 약간 컨테스트거든요. 그래서 뭐 심사위원들만 갈 수 있는 건지 뭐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옆에 계신 할머니들이 아주 불평을 많이 표하셨습니다. 평소에는 이렇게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작년까지나 뭐 그렇게 보면은. 근데 올해는 여기 이제 심사위원들 앞에서만 공연을 하고 그냥 슉 가버리는 이런 상황이어서 어르신들이 별로 안 좋아하십니다. 저도 별로 안 좋기도 했고요. 그래도 꽤나 오래 기다렸는데 이거를 가까이서 볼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. 사실 처음부터 여기 무대 옆에서 기다렸으면은 봤을 텐데 자리를 잘못 잡은 거죠. 내년에 또 기회가 되면은 여기서 보도록 하고요. 지금 이 거리는 이제 리스본에서는 명품 거리라고 하는 골목입니다. 골목이 아니죠. 대로죠, 대로. 구찌나 뭐 이런 브랜드들 있잖아요. 뭐 잘 모르지만 이것저것 있습니다. 명품을 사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보시면은 되겠습니다. 유월 이맘때, 유월 십이일, 십삼일이거든요. 이맘때 리스본을 방문하시는 분들은 이런 또 즐길 거리가 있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은 되겠고, 시간이 여행 중에 나시면은 한번 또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문화적인 것들 경험해 보는 것도 좋은 여행의 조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뭐 어디 가서 예쁜 거 보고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것도 좋지만 여기 사람들이 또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, 무엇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 한번 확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이 음악 조금 들려드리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